안녕하세요, 난나예요. 난나는 오늘 이번에 새로 출시되는 자음생크림 퍼펙팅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기존의 인삼 안티에이징 크림으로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은 자음생크림이 이번에는 진세노믹스와 8년근 황기 추출물이 황금 조합을 이루어 더욱더 강력해진 안티에이징 크림으로 출시되었답니다. 궁금하시죠? 그럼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짜자잔! 크림이 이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고급지네요. 기존의 자음생크림이랑 이번에 새로 나온 자음생크림 퍼펙팅이랑 차이점이 분명히 있겠죠. 그럼 지금부터 차이점을 한 가지씩 이야기해 드릴게요. 먼저 피부 노화 억제 효과가 있는 인삼 사포닌 성분이 무려 6000배 고농축으로 되어 있어서 피부 자생력을 훨씬 높여주는 효과가 있답니다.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8년근 황기 추출물이 더욱더 강력해진 안티에이징 효과를 전달해 준답니다. 동안의 인상을 좌우하는 5가지 주름을 개선해 주는데요. 이마, 미간, 눈, 팔자, 입꼬리 주름을 개선해서 동안의 인상을 좌우해준다. 그리고 용기의 차이점이 있는데 기존 자음생크림은 뚜껑이 이런 색이고요. 이번 자음생크림 퍼펙팅은 골드색으로 기존 자음생크림 용기보다 더욱더 좀 고급져 보이죠? 골드빛이 나니까. 제가 자음생크림이랑 자음생크림 퍼펙팅을 한번 발라볼게요. 이쪽은 자음생크림이고 이쪽은 자음생크림 퍼펙팅인데요. 향은 기존의 자음생크림이 더 인삼향이 강한 것 같아요. 이쪽이 기존의 자음생크림이고 이쪽이 이번에 새로 나온 자음생크림 퍼펙팅인데요. 오일감은 기존의 자음생크림이 더 좀 있는 것 같고 이쪽이 조금 더 산뜻한 것 같아요. 그리고 윤기 자체가 기존 것보다 퍼펙팅이 훨씬 좀 고급진 윤기가 나는 것 같아요. 번들거린다기보다는 윤이 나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윤이에요. 그리고 속부터 탄탄히 차오르는 그런 탄력감이 진짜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촉촉하고 좋네요. 짜자잔, 개봉해볼게요. 자음생 크림 본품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자음생 수, 자음생 유액, 자음생 에센스, 자음생 크림 퍼펙팅 작은 거, 그리고 공중비누 이렇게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추석도 다가오는데 이렇게 선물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9월에 출시되는 자음생 크림 퍼펙팅 한번 써보세요.